제천는 연합뉴스, 김형우 기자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제이아이엠에프에프 집행위원회는 국제경쟁 부문인 세계음악영화의 흐름을 심사하는 위원단 다섯 명을 확정해 이십사일 발표했다. 지난해 개막식의 모습. 제천시 제공는 연합뉴스 자료사진. 심사위원장은 태국 영화계를 이끄는 영화감독이자 프로듀서인 논지 니미부트르 감독이 맡았다. 영화배우 엄지원, 영화감독 장준환, 프로듀서 이사벨 끌라 샹, 투자 제작자 프레데릭 추이가 심사위원으로 선정됐다. 심사위원단은 영화제 기간 세계음악영화의 흐름, 경쟁작 중 한 작품을 선정, 대상에 해당하는 롯데 어워드, 상금 이천만 원을 시상한다. 대상작은 폐막작으로 상영된다. 제십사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 내달 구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어진다. 총 삼십팔 개국 백십육 편의 영화와 사십여 개 팀의 음악 공연이 관객들을 맞이한다. 브이오디씨에이에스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 열 시 사십구 분 송고.